언제 목이 날아갈지 모르는 사무실 분위기 이야기 시작합니다. 아이고 덥습니다. 여러분 더우나 마나 하여간 회사 분위기가 오뉴월 서리빨날입니다. 사무실 분위기가 해가 갑니다. 특히 건설회사 분위기는 막가파입니다. 재건축 재개발 규제 탓에 회사는 수주도 공사도 분양도 못하니 회사 분위기가 오뉴월 소리 나리는 철입니다. 그나저나 회사 창립 기념일이라 시상식을 한답니다. 목을 자를 땐 자르고 줄 땐 줘야죠. 빛 좋은 개살구입니까? 아니, 빛 좋은 황금 열쇠입니다. 자, 열쇠 받으러 가요. 겨울나비 열 번째 이야기, 행운의 열쇠. 회사의 창립 기념일이었다. 목치는 칼바람 뒤에 당근이 상으로 나누어 준다고 한다. 표창 범위는 이렇다. 일 잘한다고 주는 모범상, 한 십 년 열심히 했구나 싶어서 십 년 근속상, 청춘을 다 바쳤다고 해서 이십 년 근무한 근속상, 거기에 따르는 것은 상장 한 장과 금 열 돈짜리 행운의 열쇠, 황금 열쇠다. 나는 이 회사에 온 지 벌써 십 년 차이니 내 이름도 명단에 올랐다. 젊어 한때 봉두 난발 어지럽고 숱 많던 머리에 속알머리 빠지고 주변머리 빠지니 낡은 그림 같은 얼굴에 붙이는 곳이 이 표창장인가? 다른 해에는 창립기념일에 표창 대상자는 오박 육일로 일본에 다녀왔다. 몇 년 전에 나 역시 우수사원으로 보상받아서 가본 동경, 신주쿠 그리고 후지산을 다시 한번 가볼까 하는 기대는 무너지고 금 열 돈에 독약칠한 당근, 황금 열쇠를 in my pocket해야 한다. 식을 끝내고 왔다. 공로패와 순금 행운의 열쇠를 받았다. 맥빠진 박수가 터지고 사장의 훈시가 있었다. 사장은 축사라고 써준 것은 읽지도 않고 머릿속에 메모장을 보고 말한다. 변해, 바꿔, 바꿔. 어려운 시절엔 변해야 살아. 회사 돈을 아꼈어. 이익 추구가 회사의 목표야. 철저한 계획하에 아꼈어. 솔선수범하고 상사는 상사대로, 아랫사람 아랫사람대로 솔선수범해.
정작 중요한 것에 대해 말은 없다. 지금 모두 힘들지. 모두가 고통 분담을 하여야 하겠다. 그러니까 함께 참자. 앞으로 내 생각은 이렇다 하는 말은 왜 없어. 사장은 무슨 보완이 있겠지. 시상식 끝물에 총무차장이 안내하기를 다음날 아침 근무 시작 전에 과장급 이상과 사장과 허심탄회하게 대화의 시간을 갖겠다고 한다. 말이 허심탄회지. 사장 혼자 말 다 하시겠지. 직원들은 성큼 경계했다. 말이 좋아. 대화의 시간이지. 할 말 다 한 사람은 먼저 총 먹고 나가. 먼저 사례가 있지 않은가. 정작 그날에 오면 다들 입을 본드로 딱 붙이고 다들 묵묵부답으로 아무 말도 없이 듣기만 하고 나올 거야. 때로는 엉뚱한 천둥 벌거숭이가 나타나서 속 시원하게 한마디 하겠지만 그 벌거숭이는 나중에 총 맞지. 봉급 안 받고 일할 사람, 봉급 안 받고 일할 사람이 어딨나. 부장이 부서 직원 이십여 명을 앞에 쭉 앉혀놓고 은근히 겁준다. 회사가 어렵다는 것은 다 알 거야. 사장님이 앞장서서 직원들 봉급을 얼마 깎겠다고 하는 것은 모양이 우습지. 전 직원 봉급 깎아봐야 한 달에 일억밖에 더 되겠어? 그래도 우리가 동참한다고 의견을 모으자고. 차부장 이십 퍼센트, 대리와 과장은 십오 퍼센트, 지엠 이하는 오 퍼센트로 의견을 정리하자고. 참, 내 속마음으로는 부장은 쓸 돈도 많은데 이십 퍼센트나? 아이들은 컸지. 애들 학자금을 내야지. 야, 이 녀석들아, 너희가 나보다 돈 쓸 데가 더 많겠냐? 상여금은 오백 퍼센트 중에서 백 퍼센트 반납하자. 이유 있나? 결의서를 자필로 쓰기다. 자필로. 아, 자팔이 아니야. 자필로 쓰기다. 의견, 의견이 다르면 안 써도 좋아. 하지만 이 결의는 기명으로 하는 것을 유념하도록. 완전히 이것은 독재국가지. <laughs> 의견이 다른 사람은 다른 의견을 써. 쓸 리가 없지. 내 속으로 궁시렁궁시렁. 한 명 빼고는 다 썼다. 누군가 그 친구는 그 한 명은 신혼여행 중이다. 어디로 왔어 신혼여행? 시드니에서 해수욕하고 있을 겁니다. 시드니? 지금 같은 때? 으, 은근히 부럽다. 벌써 예약을 해서 갔답니다.
이런 일이 다른 부서에서도 줄줄이 벌어지고 있다. 하루아침에 잘려나가는 것보다 말만은 자율이고 실제는 타율인 봉급 반납이지만 그래도 너나 없이 어쩌냐. 갈 곳 없이 떠밀려 가기보다 이게 낫지. 이제 죽기 아니면 살기다. 겨울나비 열 번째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회사가 문 닫을까 말까 한판에 무슨 황금 열쇠냐고요? 그래도 이런 회사에 낭만이 있다고요? 낭만이? 맞습니다. 맞고요. 그런 분은 좋아요, 구독, 알림에 쿡쿡 찍으세요. 다음 이야기는 날이 갈수록 더 흥미에, 흥미에 흥미를 더합니다. 감사합니다.